안녕하세요. 시클벅적입니다. 오늘은 집으로 돌아가는 날인데요. 노리치로 출발하기 전 볼더링 암장을 들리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도착한 암장 클라이밍 행어입니다. 평점도 높고 시설도 깔끔해 보여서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현재 저는 클라이밍 인프라가 그렇게까지 좋지 않은 영국 지방에서 생활하고 있는데요. 이런 흔치 않은 영클 기회 너무 신납니다. 이 또한 내부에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고요. 저희는 첫 방문 할인을 받기 위해 온라인에 안내되어 있는 할인 코드로 50% 할인을 받았습니다. 이제 짐을 보관하고 본격적으로 클라이밍을 할 예정입니다. 오, 여긴 뭐야? 깔끔하네? 탈의실이 2층에 있었던 관계로 다시 1층으로 내려가 bouldering을 하러 갑니다. 암장 크기는 상당히 규모가 있으며 안쪽편에 각종 운동기구와 beast maker, moonboard, kilterboard 등도 있습니다. 해당 암장의 특이사항은 도쿄올림픽 볼더링 벽을 레플리카했다고 합니다. 여기 레벨은 평소에 이렇게 색상으로 표기하는 듯한데 어제 해당 암장에서 대회가 열려 레벨 표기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그레이드 넘버가 적혀 있지 않은 표기 방식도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턱걸이 운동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은 차 안에서 간단히 해결했습니다. 이렇게 멋진 영국 풍경을 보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동안 보기 드물었던 영국 화창한 날씨와 함께한 셰필드 1박 2일 클라이밍 일정 행복했습니다. 다음 주에는 웨일즈 지역 스노도니아 국립공원에 자연 클라이밍 하러 갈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